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박진영 씨.
안녕하세요. 박진영입니다.
예, 오랜만입니다.
아우, 보고 싶었어요.
그니까요. 아이, 그래서, 예, 잘 지냈죠.
잘 지내셨어요? 예.
아니, 토트넘이 4대 0으로 이겼습니다. 4대 0.
아, 어제 소리 많이 들었습니다.
야, 아니, 저희가 3월 중에 가장 또 중요한 경기였고, 또 4위 경쟁을 위해서는 반드시 이겼어야 하는 경기인데, 무려 4대 0으로 화끈하게 이겨가지고, 일단 둘 다 기분이 좋은 상태예요.
네. 네. 기분이 너무너무 좋다마다, 일단 우리 형님께서 또 한 골을 또 기록하셨고, 예, 두 도움까지 기록을 하셨기 때문에 더할 나위 없습니다.
음, 아, 좋죠. 음. 정말 최고의 활약을 보였는데, 일단 그러면 전반전 얘기부터 살짝 먼저 해볼게요.
아, 네네. 전반전에 할 얘기가 은근히 많습니다.
전반전이 사실 한 단어로 요약하면 답답했다는데 조금 깊게 들어가면은 실수가 정말 많았다.
아, 네네.
두 팀 모두.
맞습니다. 맞습니다. 양쪽 다 실수가 굉장히 많았고, 두 팀 모두 넣어야 할 것들을 또 못 넣었어요.
음, 음, 음. 맞아요. 예.
그러니까 실수에 실수를 범한 경기가 전반전이 될 것 같아요.
그니까요. 그 로메로도 그렇고 비수마도 그렇고 정말 그냥 올리 와킨스나 그냥 상대 팀한테 갖다 주는 패스를 했잖아요.
네. 아, 그렇죠. 포로에게 줬죠.
그렇죠. 그래서 깜짝 놀라가지고 와, 이게 무슨 일이냐.
예.
근데 이제 와, 이거 먹혔구나 싶었는데 사실 아스톤빌라도 잘 풀질 못하면서 사실 다행이죠.
아, 깜짝 놀랐어요. 네네.
정말 다행이죠.
다행이죠. 어쨌든 뭐 그 상황이 결론적으로는 옵사이드가 선언이 됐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포로에게 준 패스는 굉장히 놀라웠다.
음, 네네. 음, 그니까요.
네, 놀랐던 전반전이었던 것 같아요.
아, 정말 싼 똥들이 정말 많았던 전반전이었고.
<laughs>
아, 근데 이제 후반전 들어가면서 이제 반더벤이 사실 햄스트링을 잡잖아요.
네네네.
예, 반더벤이 햄스트링을 잡으면서 아, 반더벤이 스프린트가 최근 들어서 정말 많긴 했었는데 이게 또 올라왔구나 하면서 예,
네. 아, 그러니까 아무래도 전반전에 깊은 태클을 한번 했었던 것 같은데, 저는 아마 그때부터 조금 근육이 조금 뭔가 올라오지 않았을까 싶어요.
네네네네. 음,
왜냐하면 후반전 들어서자마자 거의 뭐 바로 그렇게 됐기 때문에 한편으로는 아쉽고 또 드라구신이 좀 보고 싶긴 했거든요.
네. 음,
근데 이렇게 반더펜이 부상으로 나가는 건 또 너무나 아쉬운 결과인 것 같아요.
그렇죠. 드라구신을 보려면은 이제 어쩔 수 없이 로메로나 반더벤 둘 중 한 명이 부상을 당해야 되는데 보고 싶은 마음도 큰데 부상당하면 안 되는 게 사실 또 당연하니까.
네.
네, 근데 일단 드라구신이 들어왔어요.
그러니까요.
그래서 드라구신을 저도 기대를 좀 많이 갖고 봤는데 드라구신 좀 어떻게 보셨나요?
네. 저는 생각보다 좀 많이 불안했습니다.
음. 아, 음, 음,
그러니까 약간은 조금 과격한 모습이 조금 있더라고요.
아, 네네네.
그래가지고 아직은 조금 적응이 덜 됐나 싶었던 생각이 좀 들었어요.
음,
왜냐하면 뭐 아직 온필드 경기가 많이 없기 때문에 지금 현재 경험이 조금은 부족하기 때문에 토트넘에서는 조금은 좀 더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
그쵸. 음.
경기에 대한 감각을 많이 끌어올리는 게 가장 좀 중요할 것 같아요. 드라구신은.
네, 저도 드라구신이 이렇게 긴 시간을 부여받는 건 사실 토트넘 와서 처음이었잖아요.
네네네.
그래서 본인 스스로도 어느 정도 긴장을 했을 것 같기도 하고, 그럼에도 전체적으로는 그래도 준수했던 모습을 보여줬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사실 아스톤빌라가 그 강한 전방 압박을 걸진 않았잖아요.
음. 네. 그렇죠.
근데 이제 그게 만약에 들어온다면 다른 팀들을 만났을 때 그때 드라구신을 한번 제대로 보긴 봐야 될 것 같아요.
조금 압박을 어떻게 풀어나갈지.
네, 저는 약간 그 부분에서는 지금은 물음표거든요. 그 드라구신이 이렇게 강한 압박을 들어왔을 때 어떻게 좀 푸는지도 봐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오른발 센터백이다 보니까 왼쪽에 있을 때는 확실히 그래도 오른쪽을 더 많이 선택하긴 하더라고요.
네네. 음. 그쵸. 아무래도 주발이기 때문에.
음, 음. 네, 주발이 오른발이어서 그래서 이 부분도 좀 지켜보도록 해야 될 것 같아요. 드라구신은.
네네. 맞습니다.
예, 그리고 드라구신 들어오자마자 공교롭게도 곧바로 선제골이 터졌죠.
맞습니다.
예,
골이, 그러니까 사르 오른발의 그 패스의 질이 저는 상당히 좋았다고 생각을 하고, 메디슨의 마무리도, 이것 또한 참 클래스가 있는 마무리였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예, 예, 예. 그 사르가 파페 사르가 사실 계속 잘해주고 있잖아요.
네네.
그 토트넘 영국 현지 팬들한테 파페 사르는 주드 벨링엄이란 소리를 하더라고요.
벨링엄이요?
보급형 벨링엄이다라고 하더라고요. 사르를 뭐 그렇게 좀 평가를 하던데
저 보급형이란 말은 저는 용납할 수 없습니다.
왜 그러세요?
벨링엄이면 벨링엄이지 어디 보급형 벨링엄.
음. 아, 그러니까 사르가 사르 잘하죠.
우리 사르 잘해요. 예.
그래서 그만큼 사실 벨링엄과 사르를 비교할 건 아닌데 토트넘 팬들한테는 그 정도 가치다라는 평가를 받고 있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그만큼 잘하고, 예. 네네.
그래서 저는 그 사르와 메디슨 그 전으로 가서 셉스키가 혼자 측면을 좀 다 뚫고 들어와서 결국에는 사르에게 줬잖아요.
네네.
저는 이 셉스키가 그래도 이렇게 해줄 땐 또 해주는 모습이 저는 정말 좋았다 생각을 합니다.
음. 이번 경기 그러면 세스키는 좀 전체적으로 어떻게 보셨어요?
음. 저는 너무 좋게 봤죠.
음.
셉스키가 결국에는 이제 일단 공격 포인트로 봤을 때 한 개 어시스트 뿐이었지만 기점으로도 본다면 두 개 기점을 올려줬거든요. 셉스키가.
네네.
그렇게 따지면은 4골 중에 3골을 관여한 것도 맞으니까 셉스키는 저는 좋았다고 보고요.
네네. 음.
어떻게 보세요, 셉스키?
저도 사실 셉스키가 이번 경기 기여를 굉장히 많이 했다고 생각을 하고 좀 한 골 정도 나왔으면 어땠을까 하는 좀 그런 기대감도 있었어요. 왜냐하면 그 손흥민 선수가 첫 번째 그 어시스트를 기록했을 때가 이제 존슨에게 밀어주는 패스였는데 그 패스를 이제 받기 전에 스키한테 패스를 받아서 전진을 하는 상황이었거든요.
네네. 그렇죠. 그때도 셉스키가 공을 따냈죠.
그래서 네네.
네.
그래서 양쪽에 선택지가 많았는데 일단은 뭐 존슨을 선택해서 근데 사실 저는 그 선택이 조금 놀라긴 했어요.
아, 그래요?
왜냐하면 존슨 뒤에 바로 붙고 있었기 때문에 수비수가 물론 골로 연결이 돼서 너무나 다행이었지만 결론적으로 뭐 스키도 한 골 넣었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은 좀 남습니다.
네네. 저는 그 선택 저는 굉장히 현명했다 봅니다. 손흥민 선수의 선택.
그래요?
왜냐하면은 그 셉스키한테 갔으면 이제 거기서 이제 오른발을 써야 되는 각이긴 했거든요.
맞습니다. 그렇긴 했죠.
그러다 보니까 셉스키가 오른발을 좀 기피하는 경향이 있기도 하고, 그리고 그 셉스키의 오른발보단 존슨의 수비수 달고 그냥 오른발이 낫지 않을까.
네네. 음.
근데 그래서 약간 존슨에게 오히려 가서 전 다행이었다.
어쨌든 뭐 골로 연결이 됐다.
아, 됐다. 그리고 이제 셉스키가 아까 두 번째 골 말씀하셨는데 공을 또 탈취를 하면서 그때부터 또 공격이 시작이 됐잖아요.
네네네. 네네. 그렇죠.
그 셉스키가 공을 따냈고 손흥민 선수의 어시스트, 존슨의 마무리까지 있었는데, 손흥민 선수의 패스 타이밍도 참 너무 좋았고 옵사이드가 어떻게 딱 그 라인에 걸쳐서 주는지 항상
네. <laughs> 기가 막히죠.
기가 막힙니다. 정말.
그러니까 이러기 때문에 우리가 흥민이 형을 끊을 수가 없죠.
이거 거의 정말 도파민이 확 올라와요. 토트넘 경기를 볼 때.
국가가 허락한
예. 유일한 마약인가요?
네, 유일한 드럭.
정말 손흥민 선수 너무 좋고 또 근데 이제 두 번째 골까지 터졌는데 65분에 또 자멸을 하죠.
네네.
아스톤 빌라가. 존 맥긴이 다이렉트 퇴장을 당하면서 그 태클은 진짜 그 동업자 정신이 없는 태클인데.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사실 뭐 우도기가 부상에서 또 돌아왔는데 돌아오자마자 어떻게 또 이게 뭐 상대편에서 뭐 그런 것까지 뭐 신경을 쓰지는 않겠지만 우리 입장에서는 조금 그렇죠.
네.
너무 진짜 말씀대로 동업자를 생각하지 않는 태클이잖아요.
그렇죠. 그 우도기도 돌아오고 나서 한 두 경기 정도 소화를 했는데
네네.
우도기한테 그런 태클은 정말 그 지난번엔 벤탄쿠르한테 맷 캐시가 그랬었잖아요.
네.
근데 아스톤빌라 이 친구들은 안 되겠더라고. 존 맥긴이랑 맷 캐시.
그러니까 이 AV가 진짜 우리한테만 왜 그러는지 싶을 정도로 좀 심한 태클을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예.
굉장히 화가 많이 나죠.
그러니까 그 맷 캐시도 그렇고 존 맥긴도 그렇고 약간 좀 다혈질인 성향이 좀 있는 것 같기도 하고, 그러면서 이제 사실 경기적인 측면으로 봤을 땐 thank you죠.
네.
근데 이제 우리 선수를 잃을 수도 있다는 그 부상 위험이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제 존 맥긴 나가면서 저는 개인적으로 경기는 끝났다라고 봤는데 세 번째 골이 또 터졌죠.
그럼요. 네. 네.
근데 시작은 또 클루셉스키였습니다. 셉스키가 또 오른쪽 측면에서
맞습니다. 클루셉스키가 또 사르와 주고받고, 사르가 아니죠.
포로.
포로와 주고받고 오른발로 정확히 보고서 손흥민 선수에게 줬는데 사실 그 손흥민 선수의 임팩트도 전 조금 어려웠다고 봐요.
예.
왜냐하면 임팩트하는 순간에 공을 보니까 공이 떠 있는 상태에서 이제 슛을 가져갔더라고요.
아. 네네네. 네네네.
사실 이런 임팩트가 정말 처리하기 까다롭잖아요.
그렇죠.
네, 그런데도 멋있는 슛으로 골을 성공시켜서 90분에도 이렇게 흥분이 될 수가 있구나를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그니까요. 손흥민 선수가 이번 경기에서 슛을 조금 아끼는 모습이 있었는데 그래도 결국에는 득점까지 기록하면서 역시 아스톤빌라 상대로는 손흥민 선수가 강하다라는 걸 다시 한번 보여준 장면이었고, 자, 네 번째 골도 벤탄쿠르가 손흥민 선수에게 연결을 해줬고, 손흥민 선수의 이 돌파 정말 이 시간대에도 이런 돌파가 나오는구나라는 좀 폭발적인 돌파를 보여주면서 cutback을 해주면서 베르너의 마무리.
네. 네. 네.
아, 정말 너무 좋았습니다. 마지막에 쐐기 중에 쐐기골이죠. 이렇게 터지면.
진짜 저는 뭐 베르너 선수가 골을 기록했다는 것도 너무나 고무적이고 좋지만 손흥민 선수의 그 과정이 너무나 아름답지 않았습니까?
네. 아, 뷰티풀했어요. 정말.
그 정말 하나 둘로 수비를 이미 제끼고 그 순간에 폭발적인 스피드로 뛰어나가서 베르너 들어가는 걸 보면서 기다리더라고요.
그니까요.
그래서 와, 진짜 이 사람 뭐지 싶었습니다.
베르너의 위치 선정도 저는 좋았다고 보고, 그리고 그 입맛에 맞게 정말 그냥 입만 벌려라 밥 넣어줄게 하는 그 패스, 손흥민 선수의 패스도 너무 좋았고, 예, 골 들어간다.
네. 입 벌려 골 들어간다.
그래서 네 번째 득점까지 터지면서 정말 더할 나위 없는 좋은 경기를 만들어냈던 토트넘이었고, 손흥민 선수는 이번 경기에서 1골과 2어시를 기록을 했고요.
네. 네.
도움 8개를 만들었습니다. 도움 8개 올 시즌 리그에서.
진짜 뭐 깜짝깜짝 놀랍니다. 굉장해요. 계속해서 공격 포인트 기록하고 있고, 네, 새로운 역사 계속 써내려가고 있고.
그죠. 팀 내 최다 어시스트를 기록을 했거든요. 포로와 메디슨을 제치고.
네.
그러니까 손흥민 선수가 올 시즌은 정말 주장의 역할과 더불어서 득점과 도움면에서 모두 정말 잘해주고 있는 것 같고, 그래서 올 시즌 리그 스탯이 14골 8개 도움으로 20개가 넘었어요.
네.
공격 포인트가.
맞습니다.
아, 손흥민 선수가 정말 올 시즌은 또 역대급 시즌 중에 하나로 들어갈 수 있는 시즌을 만들고 있다라고 봐도 무방할 것 같아요.
사실 뭐 이 선수가 계속해서 나이가 들어가고 있는가라는 생각이 들지 않을 정도로 너무너무 계속해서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 어떻게 보면 또 이 손흥민 선수가 현재 위치한 이 자리가 지금의 또 손흥민 선수를 만들고 있는 것 같기도 해요.
아, 맞아, 맞아.
네.
그러니까요. 손흥민 선수는 말씀하신 것처럼 아, 이 선수가 나이를 안 먹나 싶을 정도로의 그냥 기복 없는 꾸준한 활약을 보여주고 있어서 너무 좋고 그리고 저는 또 좋았던 점이 오른쪽 측면에서 포로가 사실 부상 복귀전이었습니다.
네. 네.
근데 이 포로와 셉스키가 함께 원투 주고받는 모습이나 좀 두 선수가 만드는 공격 전개도 전 정말 좋았다고 보거든요.
좋죠, 좋죠. 아무래도 로얄 선수가 그 자리를 메꿔 왔었잖아요.
음. 네네.
그러니까 확실히 왜 포로가 이 자리에서 위치를 해야 하는지 다시 한번 좀 증명하는 경기를 본인이 직접 나와서 보여주고 들어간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정말 부상 복귀전이라고 하기에는 너무 그냥 나오자마자 잘한 경기였고, 그리고 이 4골이 나왔는데 전부 다른 선수가 득점을 했잖아요.
맞습니다.
그래서 토트넘 공격진에 전반적으로 긍정적인 분위기가 돌고 있다.
네. 음.
존스는 직전 크펠전부터 사실 폼이 좀 올라오고 있는 게 보였는데 이 오늘 경기 역시 또 득점을 해주면서 너무 좋은 모습을 보여줬고, 그래서 토트넘이 딱 3월 달에 가장 어려웠던 경기가 오늘 경기지 않을까 했는데 다음에 또 풀럼전이 기다리고 있는데 어떤 또 공격을 만들어갈지 좀 기대가 더 돼요.
네네. 네. 네네.
사실 분위기가 너무 좋아서.
아, 그럼요. 지금 같은 상황이라면은 좋은 분위기 이어갈 것 같습니다.
음, 음.
왜냐하면 팰리스전 때도 3골을 넣었고 이번 AV전에도 3골 이상 4골을 넣었기 때문에 풀럼과 루턴의 경기가 기다리고 있어요.
네, 네,
3월에는. 그래서 아무래도 3월은 남은 경기는 그래도 기분 좋게 마무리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한번 예상합니다.
그렇죠. 조심스럽게, 조심스럽게.
네.
그리고 가장 또 좋았던 점이 오랜만에 클린 시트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클린 시트.
아, 맞습니다. 우리가 무실점을 기록했죠.
예, 무실점으로 리그만 따지면은 작년 12월 16일에 노팅엄전에서 클린 시트를 했었는데 약 3개월 만에 다시 한번 실점 없이 승리를 챙기면서 수비도 좋았다.
네. 네.
뭐 실수도 많긴 했지만 상대가 못 살린 것도 있지만 결과론적으로는 그래도 이 클린 시트가 가져다주는 의미는 참 크지 않을까.
네. 아, 그럼요.
음,
일단은 뭐 팀 전체 분위기가 확실히 더 다를 것 같아요. 이겼을 때와 클린시트를 기록했을 때의 사기라고 할까요?
그죠?
네, 사기는 더욱더 증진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일단 반더벤이 몸 상태가 본인 스스로 느끼기에는 그렇게 심각하게 느끼고 있지는 않다고 해요.
네.
그래서 반더벤이 큰 부상이 아니었으면 좋겠고, 일단 드라구신이라는 선수도 있으니까 다음 경기 좀 보면서 한 연승을 또 이어갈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
상대적으로 어쨌든 풀럼이 현재 여기 EPL에서는
음.
12위에 현재 머물러 있거든요. 그렇다고 했을 때 마냥 약한 팀은 아닙니다. 약팀은 아니기 때문에 사실 뭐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에서 약팀이라고 누가 있겠습니까?
네네.
모두가 강팀이겠지만 12위인 팀만큼 절대로 마음을 늦춰서는 안 될 것 같다.
네.
긴장감은 계속 갖고 가야 할 것 같다 생각합니다.
맞습니다. 또 홈과 원정에 따라서 풀럼은 또 경기 결과가 워낙 다르기 때문에 또 방심해서는 안 되겠고요.
네. 네.
자, 오랜만에 박진영 아나운서와 또 떠들었습니다.
저 좀 많이 기다렸어요.
네.
제가 요즘 아무래도 못 갔지 않았습니까?
네. 바빠서.
이렇게 또 바빠서 못 갔지만 이렇게 우리 전화 데이트로라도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나 영광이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종종 또 전화데이트 하시죠? 전화.
이제는 다음엔 또 우리 스튜디오로 찾아뵈야죠.
아, 예, 예. 오셔야죠, 오셔야죠.
예.
일단 오늘 지금 이제 일하시는 거죠?
예, 이제 출근했습니다. <laughs>
아, <laughs> 화이팅 하시고 오늘 월요일인데.
아이고, 아이고, 고맙습니다. 식사 맛있게 하시고요.
맛있게 하시고요.
네, 고맙습니다.
네.
네.